네, 오늘은 막간을 이용해서 노래를 불러볼 건데요. 제가 노래 실력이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부끄러워서 크게 잘 못합니다. 아, 잠깐만. 네, 내 기분. 집에 오는 버스에서 아이처럼 밖을 쳐다봤겠지만 너 <laughs> 아니, 이거 못하겠는데. 살짝 독해지는 걸 느껴 어른처럼 짐을 싸고 떠날 거야. Even if I lose you. 나이키를 신고 멀어지는 거지 같은 거리에서 벌어지는 많은 일 괜찮냐 물었어 넌. Oh 넌 아이처럼 Maybe you're not, maybe you're not. 혼자 다 참아야 했나 봐. 멀어지는 거지 같은 거리에서 벌어지는 많은 일 괜찮냐 물었어 넌. Oh 넌 아이처럼 Maybe you're not, maybe you're not. 혼자 다 삼켜만 했나 봐. 눈을 아파하고 눈을 두려주려고 많아지고 해달라 간절 없이 혼자 붕대 감지는 등 뒤에 있어. 두 등은 손안 닿고 혼자 낑낑대는 너를 보면 정신 얼굴에 대고 살아가는 것만 같아. 넌 새끼 위가 아니, 너무 어렵네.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또 하나 둘 더 있거든요. 이거 진짜 명곡입니다. 너무 슬퍼요. 난 되는 중이야. 달이 저 밤하늘에 걸린 달처럼 나 성공할 거야. 생각보단 멀리 떠나보는 밤이 다시 오지 않도록 약속했잖아. 너 데이트하던 별거 없던 수성호수공원에 널 추억하며 담배 하나 물고 걸어다녀 거리에. 비가 올 때면 투명한 그 조그마한 우산에 붙어있던 게 이제 와서야 나 그리워져. 너와의 추억이 담긴 거리에 남아있는 사랑을 지우려 해. 떠나보냈던 너가 이 자리에 잔상처럼 남아서 날 힘들게 안 이루고 널 지우고 두두두두 두두두 사랑했었던 행복했었던 추억들을 지우려 해. 하나 둘 하나 둘. 너와의 추억이 담긴 거리에 남아있는 사랑을 이 밤이 끝나기 전에 baby you got no you know we got that vibe baby. 해 뜰 때까지 Look at me, look at me, 느낌이 나지. Look at me, look at me, 느낌이 나지. You know we got that vibe baby. 해질 때까지 Look at you, look at you, 느낌이 나지. 느낌이 와 있어 vibe.